롱바톰 회장은 의자를 당겨 앉으며 지폐를 들고 꼼꼼히 살펴보기 시작했다. 앞면에는 한국의 국보 1호인 숭례문이 있고 뒷면에는 바다에 떠있는 배가 그려져 있었다.
정말 당신네 선조들이 실제로 이 배를 만들어 전쟁에서 사용했다는 말입니까?
그렇고 말고요. 우리나라 이순신 장군이 만든 배입니다. 한국은 그런 대단한 역사와 두뇌를 가진 나라이지요. 불행히도 산업화가 늦어졌지만 잠재력만은 충분한 나라입니다. 우리 현대도 자금만 확보된다면 훌륭한 조선소와 최고의 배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회장님, 버클레이 은행에 추천서를 보내주십시오.
롱바톰 회장은 잠시 생각한 뒤 지폐를 내려놓으며 손을 내밀었다.
당신은 당신네 조상들에게 감사해야 할 겁니다.
롱바톰 회장의 얼굴에 어느새 환한 미소가 번졌다.
거북선도 대단하지만 당신도 정말 대단한 사람이요. 당신이 정말 좋은 배를 만들기를 응원하겠소.
버클레이의 추천서가 전달되었다. 그런데 이번에는 영국 수출신용보증국 ECGD의 승인이 발목을 잡았다. ECGD는 선박을 구매할 사람이 있다는 증명을 갖고 와야 승인하겠다고 통보했다. 정주영은 방법을 찾아내야 했다.